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? 자기 전에 분명히 완충된 거 확인하고 잤는데 다음날 저녁쯤 되면 어김없이 배터리가 부족하다는 경고가 뜨는 거예요. 우린 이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지만 사실 그 뒤에는 정말 흥미로운 물리학이 숨어 있습니다. 오늘 바로 그 비밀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바로 이 질문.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되는 거죠. 주머니나 가방 속에서 가만히 잠자고 있는 내 스마트폰이 도대체 무슨 일을 겪길래 혼자서 전기를 쓰고 있는 걸까요? 이건 기기 결함 같은 게 아니고요. 현대 전자기기라면 모두가 가진 근본적인 숙제 같은 겁니다.
자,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이 미스터리를 풀어볼 거냐면요. 먼저 우리 배터리의 숨은 적이 대체 누군지 알아볼 거고요. 그리고 수십억 개의 새는 수도꼭지라는 비유를 통해서 문제의 핵심을 확 와닿게 설명해 드릴게요. 그 다음엔 이 문제를 해결한 아주 기발한 공학적인 해법, 그리고 그 결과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미래의 과제는 무엇인지까지 살펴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이 문제는요, 우리 눈에는 보이지도 않는 아주 아주 작은 세계, 바로 반도체 칩 내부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.
생각해보세요. 여러분 손에 들린 그 작은 스마트폰 안에 트랜지스터라고 불리는 전자 스위치가 수십억 개, 아니 이젠 수백억 개가 들어있습니다. 이 작은 것들이 켜졌다 꺼졌다 하면서 모든 계산을 처리하는 거예요. 말 그대로 현대 전자기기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죠.
이게 바로 그 트랜지스터를 아주 간단하게 보여주는 그림인데요. 진짜 간단하게 말해서 게이트라는 곳에 신호를 주면 전기가 흐르게 하고 on, 신호를 안 주면 전기를 딱 막아버리는 off, 일종의 전기 수도꼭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켜고 끄는 것, 이게 트랜지스터의 전부입니다. 이론상으로는 스위치가 꺼지면 전류가 아예 안 흘러야 정상이잖아요. 그러니까 전력 소모가 제로여야 맞죠. 근데 과연 현실도 그럴까요? 바로 여기에 오늘의 핵심 미스테리가 숨어 있습니다. 자, 드디어 우리 배터리를 야금야금 훔쳐가는 범인의 정체를 밝힐 시간입니다. 이 현상을 이해하기 위해 아주 기가 막힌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. 좀 어려운 말로 문턱 전압 이하 전류라고 하는데요. 이게 뭐냐면 분명히 수도꼭지를 꽉 잠궜는데도 물이 똑똑 떨어지는 것처럼 스위치를 껐는데도 전기가 아주 조금씩 새어나가는 현상을 말하는 겁니다. 완벽하게 차단이 안 되는 거죠.
이 비유가 정말 딱 들어맞아요. 트랜지스터 하나에서 새는 전류, 그거 하나만 보면 진짜 무시해도 될 만큼 작거든요? 근데 이게 수십억 개가 모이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. 수십억 개의 수도꼭지에서 동시에 물이 한 방울씩 샌다고 상상해 보세요. 순식간에 바닥이 물바다가 되겠죠?
바로 이 작은 누수들이 모여서 엄청난 일을 벌입니다. 첫째, 여러분 폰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때 배터리를 닳게 하는 주범이 되고요. 둘째, 이 새는 전류가 결국 뭘로 바뀌냐면 열로 바뀝니다. 폰이 괜히 뜨거워지는 게 아니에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술이 발전해서 트랜지스터가 점점 더 작아지고 빽빽해질수록 이 문제는 더 심각해진다는 겁니다.
자, 문제의 심각성을 알았으니까 이제 해결책을 찾아봐야겠죠? 역시 우리 똑똑한 공학자들이 정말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냈습니다.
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 문제예요. 왜냐면 전력을 아끼자고 칩 전체를 꺼버릴 순 없잖아요. 전화는 와야 되고 알림도 떠야 하니까요. 그러니까 필요한 부분은 살려두면서 잠자는 부분의 누수만 완벽하게 막아야 하는 아주 까다로운 미션이었던 거죠. 그래서 나온 해답이 뭐냐? 바로 이거예요. 새는 수도꼭지 하나하나를 잠그는 게 아니라 그냥 아예 안 쓰는 구역으로 들어가는 메인 밸브를 통째로 잠가버리자. 이겁니다. 이걸 좀 전문적인 용어로 에스에스아이 방식이라고 하는데요. 작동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. 칩의 어떤 부분이 너 이제 좀 쉴게 하고 대기 모드로 들어가면 마스터 스위치가 그쪽으로 가는 전기를 그냥 탁 끊어버리는 거죠. 그럼 뭐 셀 전류 자체가 없잖아요. 그러다가 다시 일이 필요해지면 순식간에 전원을 착 하고 다시 켜주는 거예요. 정말 똑똑하죠?
와, 진짜 기발한데? 그래서 이게 실제로 얼마나 효과가 있었을까요? 이론이 현실에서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었는지 한번 숫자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.
이 그래프 하나면 설명이 끝납니다. 이백오십육 메가비트 DRAM 칩으로 실험한 결과인데요. 예전 칩은 가만히 있을 때 일 점 삼 밀리암페어, 그러니까 천삼백 마이크로암페어라는 전기를 썼어요. 그런데 이 새로운 기술을 적용하니까 와, 이백사십 마이크로암페어로 뚝 떨어졌습니다. 숫자로 보니까 더 와닿죠? 이 기술 하나로 대기 전력 소모를 무려 팔십일 퍼센트나 줄인 겁니다. 팔십일 퍼센트요. 낭비되던 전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그냥 막아버린 거예요. 엄청나죠? 바로 이겁니다. 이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기술 하나가 우리가 스마트폰을 며칠씩 충전 안 하고 버틸 수 있게 해준 진짜 이유였던 거죠. 오늘 우리가 파헤친 미스터리의 정답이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.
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이 전력 효율과의 싸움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거든요. 기술이 발전하면서 또 새로운 숙제가 생겨나는 거죠.
이게 저희가 참고한 자료에 나오는 말인데요. 쉽게 말해서 부품이 점점 더 작아지고 정밀해지면서 예측하기 힘든 문제들이 생기니까 이걸 해결할 또 다른 혁신이 계속 필요하다, 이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이 누설 전류와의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은 현재 진행형인 셈이죠.
앞으로 우리 기기들은 더 작아지고 더 똑똑해지고 더 강력해질 텐데요. 과연 단 한 방울의 전력까지 아끼기 위한 다음 세대의 혁신은 어떤 모습일까요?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